하다가 이게 다빈치 리졸브가 많이 쓰는 프로그램이더라고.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제가 뭐야, 미드 녹턴이네? 스바 미드 녹턴이요, 씨. 스버. 아, 뭔 카사딘이요. 아, 미드 녹턴이란다. 미드. 아, 토렌트. 아, top 모르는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저거는 top 카사딘이고 미드 오른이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구만. 괜찮아요. 뼈방패 저는 쉴드니까. 오케이, 미니언도 많이 때려주고 있고. 우리 때려줄 미니언 있으면은 가서 내가 카사딘 Q 맞아도 되는데 없으면은 굳이 맞아줄 필요는 없다. 3렙 킬각 다 생각도 없어. 2렙 킬각은 또 얘기가 다르지. Good. 재미 좀 봤어요. 3. Good. 겁주는 거 좋았고. 예전에는 순보에 데미지 감소 있었거든요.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 나이스. 꿀키요. 뚜뚜. 뭐야. 실수했네. 아하. 평타 한 방을 잘못 날렸어. 피업 됐으니까 계속 압박해 줍시다. 아, 뭐야!
적을 당했습니다.
아, 저 이거 때렸으면 됐는데 생각도 못했다 저거는. 아, 진짜 멍청이. top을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었네.
돌이킬 수 없어. 설마 두려운 건가?
아, 서래님, 아, 이거 피곤 주무셔야죠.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들. 예, 다시 보기 남아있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 법이라고 스웨인 대사죠. 주무시러 가십시오. 좋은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자요. 안녕. 굿밤 굿밤. 와. Baby I need you. 사랑하긴 했었나요? 지나가는 시간요. 내 마음을 맞춰주네. 아, 뭐야, 왜 W 왜 켜졌어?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두 번의 실수가 있었소. 3포인트만 수리되었소. 아이쿠 손. 야, 뭐 보였는데? 빠져주시고.
싸울 준비 됐나?
인이 없어가지고 사실 위험한데. 오케이, good. 좋아요. 좋아요. Good. 좋아요. 싸워줄 필요 없어요. Love you. 사랑해. 포션 하나 먹어주시고. 나쁘지 않아. 도란실드도 체력 재생 좀 되고 나쁘지 않다고 본다. 뼈방패도 있고. 카사딘도 이게 차라리 상당히 까다로운가 본데?
망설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와드가 있는 건가? 그냥 눈치, 그냥 감으로 빼는 건가? 확신이 안 들죠, 지금? 아, 확신이 안 들었어. 근데 와드였어요, 친구. 에이, 친구, 와드였다고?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션 한 개 더 먹고. 아예 tanky하게 갑시다. 어허허허. 감당 되겠어? 어허, 감당 되겠어? 미니언들이 이렇게 때리는데? 좀 많이 맞았다. 한 200각인 것 같은데, 너? Good. 감당 안 될 텐데, 친구야.
제압되었습니다.
기꺼이.
감당이 되실란지. 지독한 프리징을 보여주마. 지독하게 프리징을 해주겠어.
무자비하게.
사실 의미가 없어. 좋아요. 정신 차리자. 지켰으니까 뚜루루 사랑이긴 했었나요? 좋아 좋아. 아빠 계속 넣어주고 있고. 철거 한번 터트리면 좋겠는데? 와, 좋아요. 귀엽고. 어?
왜냐고? 능력이 돼서.
헐. 플래시. 아, 까비. 플래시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까비.
이거를 쳐버리다니. 내가 친 건가? 모르겠네, 잘. 라인 빨리 프리징 풀고 밀읍시다. 집에 가고 싶거든요? 아, 근데 내가 이거 가서 살릴 수 있을까? 에비, 에비. Good. 야, bottom에서 왜 여기까지 올라왔냐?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못 갔네. 이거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집에 못 가고 있어요. 갈게요. Good! 딱 좋고요. 저 집 갈 거임. 끊지 마라. 이 정도? 마방을 좀 찍어주자. 응. 텔 쓰자, 그냥. 응. 쓰시고. 응, 딜교 안 돼. 응, 딜교 안 될 거야. 응, 난 탱카 타거든. 딜교 안 되고요. 우리 미니언들이 다 때려주고. 텔이 없어가지고 bottom 싸움 한번 구경할게요, 님들. 우리 편 잘해라! 우리 편 잘해라! 화이팅! 화이팅! 야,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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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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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좋아요. 쫙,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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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여기 안 보인다 치고. 나이스! 역시 응원을 잘했죠? 솔로는 이렇게 응원을 잘해야 돼. Good. 응원형 탑솔. Good. 먹혀들었고. 전 라인 영향력 행사 보셨죠? 아, 좋습니다. 전 라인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요런 멋진 모습. 올. Good good. 라이브로 직관함. 좋아요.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 지나가는 일인가요? 응용투 하나 올려주고.
넉서스를 위해 피를
카사딘 어리둥절. 어? 카타리나 카운터가 카사딘인데? 이러고 있어요 지금. 뭐지?
포탑 소멸됩니다.
이 어색한 이 느낌은? 때려도 때려도 안 따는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고민이 닌탑을 갈까? 닌탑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사실. 잠깐만요. 싸움이 길어지니? 빼자, 빼, 빼. 여기 안 보이? 빼.
어서 덤벼.
아하.
제압되었습니다.
백핀 찍었다잉. 내 잘못 아님. 이게, 아, 잠깐만요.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요거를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안 간다 찍었는데.
공정한 플레이?
이럴까봐 안 간다 찍었는데. 저희가 못 터뜨렸고, Good. 닌탑을 저 메인 딜러가 AD? 봐야 되나?
목표는 정했어.
1death 왜 했더라? 아, 그부 와가지고 3레벨 허무하게 죽었지? 나는 쿨이야, 난 쿨이야, 난 쿨이야. 이건 밀어줘야 돼, 그냥. 이 시간에 top 미는 게 이득이고. 다행이다, 오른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미드 아님, 오른임. 응. 너 반피 빠졌어. 난 착취 있어. 너 착취 없지? 너네는 이런 거 없지? 난 착취 있다. 이렇게 피통 쭉쭉 올라가시고. 라인 푸시 좀 빡세게 해도 될 것 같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빠질게요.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갈게요, 저는. 어허. 그분한테 죽을 뻔했네. 쫄풀 쓸 뻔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고. 인탑이 중요해 보이기도 아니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가자. 이게 맞는 것 같아.
흥미롭군.
이렇게 갑시다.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고 여기 안 보이고. 탑 계속 밀어줍니다. 팍! 우호! 이것이 감전 녹턴의 위험. 감전 녹턴이 좋은 게 검해졌을 때 정말 피해망상 느낌처럼 그냥 녹아버려.
얼간이야.
애들이 사라짐. 상대 조합은 나쁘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좋아 보이냐? 좋아 보이는 건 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쁘진 않아 보이긴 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저는 피가 굉장히 많이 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바람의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나 피통 2520, 512야. 뭐야. 아무리 때려도 피가 생각보다 안 달 거야.
학살 중입니다.
이상한데 이 친구 피가 안 다는 걸? 그럴 수도 있지만. It's my life. 통통통. 타워가 있네 아직. 그럼 타워 깨질 텐데요 님. 아, 믿는 구석이 있다 이거구만. 믿는 구석이 있었어.
우리 온다고 뭐가 달라질까? 글쎄, 뭐가 달라질런지. 아! 착취 못했다. 착취? 착취 딱 한번 딱 해주는 게 꿀인데 착취를 못해줬네요. Good. Bottom 계속 밀고 있고, 뭐야. 둘이 라인 클리어를 해주네. 몰아서 이쪽 아래쪽으로 가는 거 보였거든? 위쪽은 좀 안전? 좀 안전하게 있고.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라인 유지력 말도 안 되지? 총검부터 가면 물론 더 좋겠지만, 총검이 은근히 비싸가지고. 이게 맞네요. Baby, I need you. 라인에 계속 버티기가 좀 만만치 않을 텐데, 친구. 아! 아, 잘못 봐. top에 그냥 무무 꾸준히 있어주니까 우리 편 든든하죠? 든든하게 내가 버텨줄게. 친구들, 한번 믿으라고.
돌이킬 수 없어.
오, 오나보다. 빠질게요, 그냥. 빠지면 돼. 너무 대놓고 티를 내니까 우리 뭐 bottom 쪽, 잠깐만요.
적을 혼란스럽게.
응. 응, 감사. 썼습니다. 아, 잠깐만! 와, 풀까지 썼네, 이씨. 아, Q 맞은 것 같은데, 나.
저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어허, 나이스. 좋아요. 좋습니다. 이러면 뭐, 손해는 아닌 것 같아. 아, 모르가나가 Q를 맞췄네, 나를. 모르가나 요 Q 안 맞았으면은, 어둠의 속박 안 맞았으면 둘 다 잡는 건데. 카사딘 거랑 나랑 엇갈려가지고. 풀도 빠졌고.
이 다음에는 채팅 받는 게 짱인 것 같아요. 빨리 올려줍시다. 100원, 이거 30원 정도 되는 것 같던데? 60원. 어허, 이러면 기다릴만 하지.
싸울 준비 됐나?
쿨감을 더 올려준다. 쿨감 마음에 들어. 쿨감 20% 더 좋지. 그러면은 저거 굳이 포션을 팔 필요가 없다. 요거. 저는 top을 계속 압박해 줄 겁니다. 상대 이거 템 업그레이드 왜 안 하지? 얼어붙은 심장? 얼심은 템 업그레이드 안 되는데?
정확히 짚어줘.
얼심을 왜 갔을까? 얼건을 가야 되는데? 상대 템이 허허, 오른 친구 잘하는 친구가 아닌 것 같군요. 이렇게 보고
기대되는군.
탑라이너의 기본 소양은 쭉쭉 미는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으로 좀 불러드리자. Love you, love you, love again.
포탑이
와, 반피 나갔는데?
학살 중입니다.
야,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카타보다 착취가 더 센 것 같아. 못 막어, 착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피 나갔어요. Good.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좋았습니다. 아주 좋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케이틀린 의미 없는 backdoor인데 의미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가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그래도 좀 이러면은 좀 곤란하다고 친구. 응, 카타리나 추노왕
도저히 막을 수
쿨감 20%야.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난 탱커임. 난 딜러가 아닌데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완벽하게 탱카타. 감사합니다. 탱카타 재밌어. 카사딘 상대로도 뭐 나쁘지 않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